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 콘텐츠 크리에이터 크리스토퍼 백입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 화장실 가다가 미끄러져 본 적 있으신가요? 그냥 한번 넘어진 거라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을 수도 있지만 알고 계셨나요? 노인사고 일 위가 바로 이 낙상이라는 사실. 그것도 무려 칠십 퍼센트가 집 안에서 일어난다니 놀랍지 않으신가요? 낙상 한 번에 고관절이 부러져 누워 지내다 치매가 오고 심한 경우 생명까지 위협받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 무서운 낙상 사고를 막을 수 있는 일곱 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분명 여러분의 삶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첫 번째로 가장 조심하셔야 할 장소가 바로 우리 집이라는 점입니다. 바깥도 아니고 시장도 아니고 병원도 아니고 바로 우리가 매일 걷고 앉고 누워있는 그 집안이 가장 위험한 곳이라는 거 여러분 믿어지시겠습니까? 제가 아는 박봉자 할머니 여든셋이신데 혼자 사세요. 하루는 새벽에 화장실 가시다가 욕실 문턱에 발이 걸려 그대로 미끄러지셨답니다. 그냥 쿵 한번 넘어진 걸로 끝난 게 아니고요. 허리를 다치셔서 두 달 가까이 병원에 입원하셨어요. 병원비만 수백만 원, 그보다 더 힘들었던 건 움직이지 못하고 누워만 있으니까 기운이 쑥 빠지고 말수도 줄고 사람 만나는 것도 피하게 되더랍니다. 원래는 동네 경로당에서 수다도 떨고 소일거리도 하셨는데 낙상 한 번으로 삶이 달라진 거죠. 왜 집이 이렇게 위험할까요? 여러분 혹시 복도에 잡동사니 쌓아두시진 않으셨나요? 작은 러그 깔아두신 거, 그게 발에 걸려 큰 사고 날 수 있어요. 또 화장실 바닥 미끄럽고 물기가 있는데 미끄럼 방지 매트 없으면 큰일 나요. 집 안 조명은 어떠신가요? 밤에 화장실 가려고 거실 지나갈 때 불이 어두우면 발끝이 뭐에 걸릴지도 모르고요. 이처럼 집안 낙상은 우리 일상 속 아주 사소한 부분에서 생깁니다. 그리고 그 한 번의 사고가 노후의 삶을 크게 뒤흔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집 안 구조나 환경이 위험하진 않으신가요? 낙상이란 게 병원처럼 누가 항상 지켜주는 곳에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제일 편하게 생각하는 집에서 방심할 때 사고가 나는 거죠. 그러니 지금 당장 집 안에 있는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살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두 번째 이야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중요한 정보를 빨리 받아보실 수 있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내용이 전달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로 낙상은 단순히 한번 넘어졌다로 끝나는 일이 아니라 골절로 이어지기 때문에 무척 위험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뼈가 약해져 있어서 골절이 쉽게 발생하고 이게 회복도 어렵고 후유증도 큽니다.
제가 직접 본 사례가 하나 있어요. 경기도 구리시에 사는 김성자 어르신, 올해로 칠십팔 세세요. 이분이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려고 하시다가 발이 미끄러졌는데 그냥 옆으로 털썩 넘어진 줄 알았대요. 그런데 일어나질 못하겠는 겁니다. 알고 보니 고관절이 부러진 거예요. 구급차 타고 병원 가서 수술까지 받았는데 그 후로는 걷는 게 너무 힘들어서 지팡이를 의지하게 되셨답니다. 고관절 골절은 특히나 무섭습니다. 이게 한번 부러지면 다시 걷기까지 몇 달이 걸리고 그동안 근육은 다 빠지고 움직이지 않으니 기력도 쭉 빠지죠. 누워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폐렴이나 욕창 같은 합병증도 생기고요. 동의보감에서도 말했어요. 꼬리 부러지면 기운도 꺾인다고요. 정말 맞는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손목, 척추, 갈비뼈 등도 쉽게 다칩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기억나시지요? 텔레비전에서 한 어르신이 빗물에 미끄러져 척추가 부러졌다는 뉴스 본 적 있으실 겁니다. 노년기 골절은 단순한 뼈 문제가 아니고요. 인생이 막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수 있는 큰 일입니다. 그래서 넘어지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혹시라도 넘어졌을 땐 반드시 병원에 가서 제대로 진단받고 깁스나 수술 후에는 꾸준한 재활 치료도 필수입니다. 대충 참으면 안 돼요. 저는 예전에 손목 삔 줄 알았던 게 알고 보니 뼈에 실금이 가 있었더군요. 여러분들도 꼭 기억하세요. 낙상은 단순 사고가 아닙니다. 노년 건강 전체를 위협할 수 있는 큰 위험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예전에 넘어지셨을 때 대충 넘기신 경험 있으신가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낙상이 또 어떤 무서운 결과를 불러오는지 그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세 번째로, 낙상은 단순한 뼈 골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치매나 우울증, 심지어 사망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건 제가 직접 겪은 일이기에 더 마음이 아픕니다. 제 처남댁의 아버님이 계셨어요. 참 건강하시고 늘 산책도 하시던 분이었는데 어느 날 아침에 침대에서 떨어지셨어요. 사실 그날따라 조금 어지럽다고 하셨대요. 그래서 조심하시려 했지만 일어나려다 중심을 못 잡고 그대로 바닥에 털썩 머리를 살짝 부딪히셨는데 당시엔 괜찮다고 그냥 넘기셨어요. 그런데 며칠 후부터 말씀이 줄고 기억이 혼란스러워지더니 결국 병원에 가보니 경미한 뇌진탕에 따른 노인성 치매 초기 진단을 받으신 겁니다.
여러분, 한번 넘어졌다고 치매가 온다니 참 믿기 힘드시지요? 근데 이게 실제로 많이들 겪는 일입니다. 낙상으로 인해 뇌를 다치면 직접적인 치매 유발이 되고요. 몸을 잘 못 쓰게 되면 활동량이 줄어들고 그로 인해 인지 기능도 저하됩니다. 외출을 못하니 사람도 못 만나고 자꾸 우울해지고 말수도 줄어들고요. 특히 신체 활동이 줄어들면 뇌에 자극이 안 가서 기억력이나 집중력도 떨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가족과의 대화도 줄고 이게 점점 심해지면 우울증으로 번지고 그 상태로 방치되면 삶의 의욕 자체가 사라지게 되는 거죠. 한 번은 동네 복지관에서 만난 팔십 세 김 할아버지께서 그러시더군요. 넘어진 건 멍들고 끝났는데 마음이 더 다쳤다고요. 사고 이후 겁이 나서 밖에도 못 나가시고 예전처럼 사람들과 어울리지도 못하게 되니까 자꾸 나는 쓸모없는 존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셨다더군요. 그게 바로 노년 우울증입니다. 삶의 지혜라는 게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이런 낙상을 예방하는 게 곧 행복한 노후를 지키는 첫걸음이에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신가요? 노후 건강을 위해선 단순히 넘어지지 않는 것 이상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지금의 작은 방심이 나중에 치매나 사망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럼 도대체 이 낙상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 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네 번째로, 낙상은 우리가 조금만 신경 쓰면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고가 끊이질 않는 이유는 대부분의 분들이 설마 내가 하시면서 준비를 안 하시기 때문이에요. 제가 잘 아는 이정임 여사님, 올해 여든한 살이신데요. 이분은 자식들이 해준 집안 개조 덕분에 지금까지 한 번도 넘어지신 적이 없습니다. 그게 뭐 대단한 게 아니에요. 화장실에 손잡이 하나 달았고요. 미끄럼 방지 매트 깔고요. 방과 거실 사이 문턱을 없앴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밤에 화장실 갈 때 자동으로 켜지는 센서 조명도 달아줬더군요. 사실 이런 준비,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손잡이 하나 설치하는데 몇만 원, 조명도 인터넷에서 만 원 이내로 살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작은 준비 하나가 생명을 지켜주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아직도 집에 화장실 문턱이 높게 있진 않으신가요? 어두컴컴한 복도 그냥 두고 지내고 계신 건 아니신지요? 제가 추천드리는 집안 낙상 예방 리스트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욕실, 현관, 부엌에 미끄럼 방지 매트 꼭 깔기. 이. 화장실 침대 옆에 손잡이 설치하기. 삼. 방과 거실 사이에 문턱 제거하거나 고무 경사판 설치하기. 사. 복도와 계단에 센서 등 또는 야간 등 설치하기. 오. 자주 사용하는 동선에 물건 방치하지 않기. 이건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노후지혜이자 생존 전략입니다. 노년의 삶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지키기 위해선 집안부터 바꿔야 해요. 동의보감에도 거처가 안정되면 마음이 평하고 마음이 평하면 병이 없다고 했습니다. 집이 안전하고 편안해야 건강도 따라오는 법이죠. 여러분, 지금 이 글 보시고 한번 집안을 쭉 둘러보세요. 어디에 물건이 방치되어 있는지, 불빛은 어두운지, 미끄러울 곳은 없는지 확인만 해도 사고 확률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낙상을 예방하는 데 정말 중요한 또 한 가지, 바로 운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다섯 번째로 낙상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 운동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근육이 빠지고 균형 감각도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걸 그냥 두면 아주 사소한 동작에서도 중심을 못 잡고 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꼭 몸을 자꾸 움직이셔야 해요. 제 고향 친구 박만수 형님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든 넘었지만 지금도 하루에 한 시간씩 계단을 오르내리세요. 처음엔 무릎이 아프다고 하시던 분이었는데 꾸준히 운동하시더니 지금은 지팡이 없이도 동네 슈퍼며 경로당이며 자유롭게 다니십니다. 하루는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하루라도 안 움직이면 다리에 힘이 쭉 빠지는 기분이야. 그래서 비 오든 눈 오든 꼭 한 번은 걷는다고. 정말 귀감이 되는 분이지요. 운동이라 해서 헬스장 가고 비싼 프로그램 등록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집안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를 하루 열 번씩만 해보세요. 처음엔 버겁더라도 한 달만 지나면 다리에 힘이 붙고 자세도 좋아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운동은 균형 잡기 운동이에요. 벽을 짚고 한 발로 서 있는 연습 또는 양팔을 옆으로 벌리고 천천히 발을 옮겨 걷는 연습, 이런 것도 낙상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제가 병원에서 물리치료 받으면서 배운 건데 팔십 세 넘은 분들도 이 운동하면서 다시 지팡이 없이 걸으신다더군요. 실제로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를 보면 꾸준한 운동을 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분보다 낙상 위험이 절반 이하로 줄어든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운동이 중요하다는 거죠. 운동은 노후 건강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삶의 지혜란 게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자리에서 일어나 팔 한번 쭉 펴고 다리 한번 들고 그렇게 하루하루 쌓아가는 게 인생 이막을 활기차게 살아가는 비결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죠? 몸이 무거워도 오늘만은 조금씩 움직여 보시는 거 어떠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낙상의 숨은 원인, 바로 약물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꼭 아셔야 할 내용입니다. 계속 함께해 주세요. 여섯 번째로 낙상의 원인 중에서 우리가 정말 쉽게 놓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약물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훨씬 중요한 문제인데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하루에 약 세네 가지씩 드시는 분들 많으시지요? 고혈압, 당뇨, 심장약, 수면제, 진통제까지. 그런데 이 약들이 어지럼증을 일으키고 균형 감각을 떨어뜨려 낙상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저희 큰아버지께서 그랬어요. 예전엔 발도 빠르고 버스도 혼자 척척 타시던 분인데요. 어느 날 버스에서 내리다가 중심을 잃고 그대로 도로에 주저앉으셨습니다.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으셨지만 그 이후로 외출이 겁나서 거의 집 안에만 계시게 되었죠. 병원에 가보니 혈압약 중에 하나가 체내 수분을 많이 빠지게 해서 저혈압이 생기고 그래서 어지럼증이 생겼던 거더군요. 특히 수면제나 안정제 드시는 분들, 이 약들이 자는 동안은 괜찮아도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의 반응 속도를 떨어뜨려서 침대에서 일어날 때 휘청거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넘어짐으로 바로 이어질 수 있어요. 또 진통제나 신경통 약도 졸림, 집중력 저하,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서도 밝혀졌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다약제를 복용하는 경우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낙상 위험이 이 배 이상 높다고 해요. 노년 건강을 지키기 위해 먹는 약이 오히려 건강을 위협하게 되는 거죠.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렇다고 약을 끊으면 또 건강이 나빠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게 병원에서 약을 처방받을 때 제가 이런 약을 여러 개 먹고 있습니다. 혹시 낙상 위험은 없을까요? 라고 꼭 여쭤보셔야 합니다. 약사 선생님께도 물어보시고요. 특히 두 군데 이상 병원을 다니시는 분들은 각각 처방된 약이 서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꼭 종합적으로 검토를 받아야 합니다. 삶의 지혜란 내 몸에 맞는 약을 알고 조심스럽게 복용하는 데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약은 잘 먹으면 약이지만 방심하면 독이 될 수도 있는 법이니까요. 여러분도 평소에 드시는 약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겠어요? 혹시 어지럽거나 갑자기 휘청한 적은 없으셨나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낙상 이후 회복을 어떻게 도와야 하는지, 그리고 가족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나눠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 꼭 함께해 주세요. 일곱 번째로 낙상사고 후에는 적극적인 재활과 가족의 따뜻한 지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넘어진 건 잠깐이지만 다시 일어서는 데는 주변의 사랑과 격려가 오래오래 필요하거든요. 제가 아는 분 중에 경북 포항 사는 최금순 할머니가 계세요. 이분이 어느 겨울날 새벽에 일어나서 보일러 온도 확인하려고 나가다가 거실에서 넘어지셨어요. 고관절에 금이 갔고 병원에서 수술까지 받으셨죠. 그때부터 걷는 것도 힘들고 우울감이 몰려오고 나는 이제 다 끝났다 이런 생각까지 하셨다더군요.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대요. 그런데 이때 손녀딸이 나타났습니다. 대학생이던 손녀가 매주 주말마다 내려와서 함께 산책도 하고 간단한 재활 운동도 도와주고 같이 웃으며 이야기 나눠준 거예요. 할머니는 손녀 얼굴만 봐도 기운이 나고 운동도 조금씩 하기 시작하셨대요. 결국엔 몇 개월 만에 지팡이 없이도 집안일을 하실 정도로 회복되셨어요. 이렇게 낙상사고 후에는 단순한 치료만으론 부족합니다. 정신적인 회복이 병행되어야 하거든요. 몸만 회복돼도 마음이 우울하면 다시 주저앉게 되니까요. 우울감은 의욕을 꺾고 의욕이 없으면 다시 움직이질 않게 되니 근육도 빠지고 다시 넘어질 위험이 커지죠. 이 악순환을 끊기 위해선 사람이 필요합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같이 앉아주는 그 시간, 그게 노년의 삶을 지켜주는 보약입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지금 병원에 계신 가족이 있으시다면 꼭 자주 찾아가 주세요. 그리고 낙상사고를 겪으신 분이라면 절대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동네 복지관이나 노인회관에도 재활운동 프로그램 많이 운영하고 있어요. 상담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넘어졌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어섬은 우리 스스로의 의지와 가족의 응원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낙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셨던 경험, 혹은 주변에 그런 분 계셨다면 그 이야기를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 이야기가 누군가에겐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아우트로에서 오늘 이야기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낙상은 단순히 한번 넘어지는 사고가 아니라 우리의 노후 삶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무서운 위협입니다.
그러나 조금만 관심을 갖고 준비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다는 것도 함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중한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댓글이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